이재명 국무총리의 선전포고 한국이 역관세 폭탄 이재명의 돌발. 한방에 난리난 미국이 한국을 과소평가한 대가. 한국의 고위 외교 라인은 조용했지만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요구를 단순히 수용하는 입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시점에 우리가 원하는 조건을 갖고 접근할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입장은 백악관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곧장 반응하기 원했습니다. 일본처럼 베트남처럼. 하지만 서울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속도 조절이라는 단어로 미국의 조급함을 역으로 이용했습니다. 그 자체가 하나의 전략이었습니다. 이재명 국무총리의 외교 철학은 실용주의였습니다. 그는 감정이나 명분이 아니라 결과와 국익 중심의 사고방식을 추구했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무작정 수용하는 것도 그렇다고 미국을 자극하는 것도 피합니다. 오히려 그는 트럼프의 스타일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흥정꾼, 거래 중심, 즉흥적인 권력형 협상가. 이런 유형의 리더에게는 침묵과 유보가 가장 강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와중에 일본에서는 예상치 못한 반응이 터졌습니다. 한국은 미국 편을 들고 일본만 관세를 맞는 것 아니냐는 언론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일본의 외교 전문가들은 한국에 뒤통수 맞았다고 표현했습니다. 그것을 본 저는 순간적으로 긴장했습니다. 혹시 한국이 미국과 이미 뒷거래를 한 건 아닐까? 그러나 제 의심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아무것도 내어준 게 없었습니다. 그저 안 움직였을 뿐인데 주변국이 먼저 흔들린 것입니다. 당시 일본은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어 농업시장 개방 같은 조치는 정치적 자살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이 점을 알고 일본을 강하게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비교 대상으로 한국을 끌어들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비교 게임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장면에서 미끼를 물지 않는 개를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그 침착함에 묘한 경외심마저 느꼈습니다. 워싱턴 DC의 고위 참모들은 한국이 머지않아 보잉 항공기 몇 대, 미국 농산물 수입 확대 같은 선물 보따리를 풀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그것은 베트남이 그랬고 일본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정반대였습니다.